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공된 스크립트의 길이와 구조를 유지하면서 전문적인 유튜브 스크립트로 다시 작성하겠습니다. 어휘와 문장 구조를 단순화하고 단어 반복을 피하며 모든 핵심 주장과 내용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겠습니다. 단식을 잊으세요. 굶주림을 잊으세요. 배고픔, 불행함, 정체된 느낌의 끊임없는 악순환을 잊으세요. 여러분은 지방을 감량하고 건강을 개선하는 유일한 방법이 음식을 끊는 것이라는 거짓말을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적은 접시에 담긴 칼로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불리는 조용한 생물학적 문제입니다. 이 상태는 지방세포를 잠가버리고 열쇠를 던져버려서 아무리 적게 먹어도 체중 감량을 수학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식사 후에 피곤함을 느끼거나 좀처럼 빠지지 않는 뱃살 때문에 씨름했거나 밤에 주체할 수 없는 간식 충동을 느꼈다면 여러분의 인슐린이 뇌와 배를 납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최첨단 과학은 이 상태를 되돌리고 지방을 태울 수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덜 먹는 것이 아니라 먹는 방식을 바꾸는 것을 통해서 말이죠. 우리는 여러분이 접시에 담긴 음식 항목을 단 하나도 바꾸지 않고도 혈당 반응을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는 강력한 생물학적 해킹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가장 쉬운 빠른 해결책부터 연구자들이 별표 별표 대사 앵커, metabolic anchor, 별표 별표라고 부르는 가장 중요한 생활 방식 변화까지 순위별로 정리된 여러분의 대사를 재설정하는 정확한 오 단계 프로토콜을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일 단계는 아침 식사에 대해 들어왔던 모든 것을 완전히 반박하는 게임 체인저이며 본질적으로 여러분의 몸을 남은 하루 동안 지방 연소 기계로 변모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나이와 시청하는 지역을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답장합니다. 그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아마도 지금 여러분의 주방 찬장에 이미 놓여 있을 것으로 보이는 것으로 여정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것이 생화학을 변화시키는 힘을 완전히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값비싼 보충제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인 식초, 특히 별표 별표 사과 사이다 식초, apple cider vinegar, 에이씨브이, 별표 별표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과학은 정말 놀랍습니다. 여기에 마법의 성분은 아세트산입니다.
이 화합물은 본질적으로 여러분의 대사를 위한 교통 통제관 역할을 합니다. 빵, 파스타 또는 감자와 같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몸은 알파아밀레이스라는 효소를 사용하여 이를 단순당으로 분해합니다. 이 당은 혈류로 급격히 유입되어 우리가 피하고자 하는 인슐린 급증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아세트산은 알파아밀레이스를 일시적으로 비활성화합니다. 이는 소화관에 임시적인 과속 방지턱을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효소가 느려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섭취한 탄수화물은 훨씬 더 느리게 분해됩니다. 이는 당이 홍수가 아닌 물줄기처럼 혈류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한 데이터는 인상적입니다. 임상시험의 메타 분석에 따르면 식사 전에 식초를 섭취하면 해당 식사의 포도당 급증을 상당한 폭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한 특정 연구에서는 고탄수화물 식사 전에 단지 이 테이블스푼의 식초를 섭취하는 것이 인슐린 민감도를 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개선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액체를 마시는 것만으로 인슐린 반응의 삼분의 일이 사라진 것입니다. 또 다른 연구는 취침 시 식초를 섭취하면 다음 날 아침 공복 혈당 수치가 사 퍼센트 감소한다는 것을 발견했으며, 초기 수치가 가장 높은 사람들의 경우 별표 별표 육 퍼센트 별표 별표까지 감소했습니다. 이것은 아세트산이 단순히 소화뿐만 아니라 간의 밤샘 포도당 생성에도 작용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러한 이점을 얻으려면 샐러드에 몇 방울 뿌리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특정 프로토콜이 필요합니다. 황금률은 희석입니다. 사과 사이다 식초 일에서 이 테이블스푼을 키가 큰 물 한 잔에 섞어야 합니다. 산이 치아 법랑질을 손상시키고 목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희석하지 않고 마시지 마십시오. 이 혼합물을 하루 중 가장 많은 양의 식사, 보통 저녁 식사 또는 점심 식사, 십 분에서 이십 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맛이 너무 강하면 빨대를 사용하여 혀를 우회하거나 레몬즙을 약간 추가하여 강한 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젤리 형태를 시도하지만 그중 다수는 첨가당으로 가득 차 있어 프로토콜의 목적을 완전히 무효화하므로 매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종종 별표 별표 어머니, the mother, 별표 별표를 포함하고 있다고 표시된 가공되지 않은, 여과되지 않은 식초를 원합니다. 이것은 프로바이오틱스와 효소가 가득한 바닥의 흐릿한 침전물입니다. 이것은 의지가 전혀 필요 없는 간단한 음료일 뿐이며 몸이 섭취할 음식을 처리하는 방식을 화학적으로 변화시키기 때문에 프로토콜에 가장 쉽게 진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화학적으로 급증을 둔화시켰으니 다음으로는 몸의 자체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그 당을 즉시 태워버리는 방법을 살펴봐야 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만약 이 영상이 지금까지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주고 구독해주세요. 우리는 매일 더 강력한 건강 팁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단계는 근육을 별표 별표 포도당 흡수통, glucose sink, 별표 별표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종종 별표 별표 십 분 규칙, 별표 별표 이라고 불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사를 마치고 즉시 소파, 책상 또는 차에 앉습니다. 이것은 인슐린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행동입니다. 앉아있을 때 근육은 활동을 멈추고 식사에서 나온 포도당은 혈류로 들어가는 것 외에는 갈 곳이 없습니다. 이로 인해 췌장은 인슐린을 비상적으로 분비하여 그 에너지를 지방세포로 밀어넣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근육에는 소수의 사람만이 아는 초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글루트 사 수송체라고 불리는 포도당 흡수를 위한 뒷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인슐린이 세포로 설탕이 들어가는 문을 여는 열쇠이지만 근육을 수축시키면 인슐린 없이도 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발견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움직이는 것만으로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완전히 우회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 개념은 뉴질랜드의 훌륭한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매 식사 후 짧은 십 분 걷기가 하루 중 임의의 시간에 하는 삼십 분 걷기보다 혈당을 낮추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포도당이 혈류로 유입되는 시점, 즉 식사 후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사이에 움직여야 합니다. 또 다른 연구는 심지어 삼십 분마다 이에서 오 분 동안 가볍게 일어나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혈당 급증을 완화시킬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최대 지방 연소 효과를 위해서는 식후 산책을 목표로 합니다. 정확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점심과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삼십 분 이내에 움직여야 합니다. 이것은 고강도 운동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실, 식사 직후의 고강도 운동은 때때로 소화불량이나 심지어 스트레스 호르몬 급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낮은 수준의 꾸준한 움직임을 원합니다. 활발한 십 분 걷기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직장에 있어 밖에 나갈 수 없다면 계단을 몇 층 오르거나 책상에서 공중 스쿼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목표는 다리의 큰 근육, 즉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그리고 둔근을 수축시키는 것입니다. 이들은 몸에서 가장 포도당을 많이 소비하는 조직입니다. 이들을 수축시킴으로써 대규모 인슐린 분비를 유발할 기회를 갖기 전에 혈액에서 설탕을 기계적으로 빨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점심 식사 후 낮잠을 자고 싶게 만드는 그 지친 식곤증 피로를 방지합니다. 여러분은 본질적으로 움직임으로 식사 비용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타협할 수 없는 습관, 즉 식사 후 걷기로 만든다면 일일 평균 혈당의 극적인 감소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슐린은 지방 저장 호르몬이므로 인슐린이 낮아진다는 것은 마침내 몸이 에너지로 사용할 지방 저장고를 잠금 해제하도록 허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화학적이고 기계적인 부분을 다루었지만 이제 식사 자체의 구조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먹는 순서가 생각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아마도 가장 놀라운 해킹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먹고 있는 바로 그 음식을 먹어야 하지만 단순히 입에 넣는 순서만 바꾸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별표 별표 식사 순서, meal sequencing, 별표 별표라고 알려져 있으며 위장의 해부학과 소화 속도를 이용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것을 섞어 먹거나 더 나쁘게는 빵 바구니나 감자튀김으로 식사를 시작합니다. 빈속에 단순 탄수화물을 먼저 먹으면 그것을 늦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들은 위를 통과하여 소장으로 들어가 혈당을 하늘로 치솟게 만듭니다. 이것은 엄청난 인슐린 급증을 만들고 이어서 엄청난 추락이 발생하여 두 시간 후에 다시 배고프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의 롤러코스터입니다. 그러나 와일 코넬 의과대학의 획기적인 연구는 순서를 바꾸는 것으로 이 포도당 곡선을 평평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이틀에 걸쳐 동일한 식사, 닭고기, 채소, 빵, 주스를 제공받았습니다. 첫날에는 빵과 주스를 먼저 먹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빵과 주스를 마지막에 먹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은 것이 혈당 급증을 삼십칠 퍼센트 이상 줄였고 인슐린 분비를 현저하게 감소시켰습니다. 브로콜리를 먼저 먹는 것만으로도 약물 수준의 효과인 것입니다. 여기서의 메커니즘은 섬유질과 단백질입니다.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또는 샐러드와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먼저 먹으면 그 섬유질은 위장 바닥으로 이동하여 상부 소장에서 점성 메쉬를 생성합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물리적 장벽을 형성합니다. 그런 다음 단백질을 먹으면 위 배출이 더욱 느려집니다. 마침내 탄수화물, 즉 쌀, 파스타 또는 감자를 먹을 때쯤이면 그것들은 이 느리게 움직이는 섬유질 단백질 기반 위에 놓입니다. 탄수화물은 그 섬유질 메쉬를 통해 훨씬 더 느리게 흡수되어 들쭉날쭉한 산봉우리 같은 급증이 아닌 잔잔한 언덕 같은 혈당을 초래합니다. 이것을 완벽하게 실행하려면 접시를 삼 단계 과정으로 시각화해야 합니다. 전분질이 아닌 채소로 식사를 시작해야 합니다. 다른 어떤 것에도 손대기 전에 샐러드, 강낭콩 또는 구운 피망을 먹으세요. 잘 씹으세요. 다음으로 스테이크, 닭고기, 생선 또는 두부를 드세요. 이것은 뇌에 배가 부르다고 알리는 파이와 같은 포만감 호르몬을 활성화합니다. 쌀이나 빵에 도달할 때쯤이면 두 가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첫째, 여러분은 아마도 더 배가 부를 것이고 자연스럽게 덜 먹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여러분이 먹는 전분은 매우 느린 속도로 소화될 것입니다. 이 전략은 잠재적으로 해로운 치팅 식사를 대사적으로 관리 가능한 사건으로 변화시킵니다. 이것은 어떤 식당에서도 눈에 띄지 않고 할 수 있는 궁극적인 사회적 해킹입니다. 그냥 사이드 샐러드를 먼저 드세요. 이제 우리는 깊은 생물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사람들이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무시하는 부분이지만 과학은 여러분이 자신의 호르몬을 속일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단계는 수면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을 돌리기 전에 수면 부족과 인슐린 저항성 뒤에 숨겨진 무시무시한 수치를 이해해야 합니다. 식단을 완벽하게 하고 저탄수화물 식단을 하고 식사 순서를 정하는 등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을지라도 밤에 다섯 시간 또는 여섯 시간만 잔다면 여러분은 생리적으로 지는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호르몬 재설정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몸은 인지된 비상사태 상태에 들어갑니다. 부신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출합니다. 비상시 코르티솔의 주요 임무는 싸우거나 도망칠 수 있도록 혈류에 포도당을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 그것은 인슐린을 적극적으로 억제합니다. 그것은 세포에게 인슐린을 무시하도록 명령하여 포도당이 뇌와 근육을 위해 혈액에 머물도록 합니다. 이것은 수면 부족이 일시적인 급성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카고 대학의 한 연구는 이 점에서 정말 소름 끼칩니다. 연구자들은 건강한 젊은 남성들의 수면을 단 하룻밤 동안 네 시간으로 제한했습니다. 다음 날 그들의 인슐린 민감도는 거의 이십오 퍼센트 별표 별표나 떨어졌습니다. 하룻밤의 수면 부족이 본질적으로 건강한 대사를 당뇨병 전 단계의 대사로 바꾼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연구는 순환하는 지방산 수치가 밤 동안 별표 별표 삼십 퍼센트 별표 별표까지 증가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는 수치가 낮아야 할 시간입니다. 이것은 몸이 지방을 태우는 방법을 잊어버리고 오직 설탕만 갈망하는 대사 비유연성이라는 상태를 만듭니다. 또 다른 연구는 피곤한 뇌가 논리센터인 전두엽 피질의 활동은 적고 감정 보상센터인 편도체의 활동은 더 많아서 고칼로리, 설탕이 많은 정크푸드를 갈망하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은 피곤할 때 과식하도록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고치기 위한 프로토콜은 모호한 더 많이 자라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일주기 리듬을 최적화해야 합니다. 이것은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아침 햇빛을 봐야 합니다. 이 햇빛이 뇌의 시교차 상핵에 닿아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십이에서 십사 시간 후에 방출될 시간을 설정하는 타이머를 맞춥니다. 아침 빛을 놓치면 수면 시계가 흐트러집니다. 카페인은 최대 열두 시간 지속될 수 있는 반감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후 두 시에 커피를 마시면 그 카페인의 사분의 일이 새벽 두 시에도 여전히 뇌에서 활동하며 깊은 회복 렘 수면을 방해합니다. 카페인을 정오까지 끊으십시오. 수면을 시작하려면 몸의 중심 체온이 약 이 달러 backslash sign 키어시 backslash sign 매섬 F에서 삼 달러 backslash sign 키어시 backslash sign 매섬 F의 달러 사인 정도 떨어져야 합니다. 침실 온도를 육십오 달러 backslash sign 키어시 backslash sign 매섬 F에서 육십팔 달러 backslash sign 키어시 backslash sign 매섬 F 달러 사인 사이로 유지하십시오. 에어컨을 제어할 수 없다면 자기 전에 뜨거운 샤워를 하세요. 샤워를 나왔을 때의 급격한 냉각 효과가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신호를 모방합니다. 수면을 우선순위에 둠으로써 여러분은 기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이는 자동으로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고 몸이 밤새 지방 저장고에 접근하도록 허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일 단계에 도달합니다.
이것은 다른 모든 단계가 놓여있는 기반입니다. 이것을 잘못하면 나머지 네 단계는 거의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되돌리고 지방을 빠르게 빼기 위해 여러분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하루를 고단백 아침 식사로 앵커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단식과 연관 짓는 인기 있는 아침 식사 거르기 조언과 모순되지만, 인슐린 저항성을 되돌리고 식욕을 조절하는 데 있어 하루의 시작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에 대한 데이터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리얼, 토스트, 오트밀, 과일 주스 또는 설탕이 든 커피와 같은 탄수화물 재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것은 잠에서 깨자마자 혈당을 급증시켜 대규모 인슐린 분비를 유발합니다. 인슐린이 설탕을 빠르게 제거하기 때문에 두 시간 후에 추락하여 반응성 저혈당증으로 이어집니다. 이 추락은 더 많은 설탕에 대한 강렬한 갈망을 유발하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지속되는 급증과 추락의 롤러코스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변동하는 포도당 수치의 노예가 됩니다. 대사 앵커 전략은 이 순환을 시작하기 전에 깨뜨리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아침 일찍 고용량의 단백질, 구체적으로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을 섭취하면 완전히 다른 호르몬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단백질은 소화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며 높은 열 생성 효과를 가지는데, 이는 몸이 탄수화물이나 지방과 비교하여 그것을 처리하는 것만으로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진짜 마법은 포만감 호르몬에 있습니다. 단백질은 현대 체중 감량 약물이 모방하려고 하는 바로 그 호르몬인 파이와 지엘피 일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뇌로 이동하여 배고픔 신호를 차단합니다. 이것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흥미로운 엠알아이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일반적인 단백질 아침 식사를 한 십 대들의 뇌를 스캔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에게 맛있고 고칼로리 음식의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른 사람들의 뇌는 보상센터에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환하게 켜졌습니다. 그들은 생물학적으로 음식에 집착했습니다. 그러나 고단백 아침 식사를 한 그룹은 음식 신호에 대한 뇌 활동이 현저하게 둔화되었습니다. 그들은 말 그대로 정크푸드에 대해 덜 신경 썼습니다. 또 다른 연구는 고단백 아침 식사가 고탄수화물 아침 식사보다 배고픔 호르몬인 그렐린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감소시키고 몇 시간 동안 그것을 억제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식사 효과, second meal effect, 별표 별표입니다.
오전 여덟 시에 무엇을 먹느냐가 오후 여덟 시에 무엇을 갈망하느냐를 결정합니다. 단백질을 앞으로 배치함으로써 여러분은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시키고 사무실의 도넛이나 밤의 감자칩에 아니오 라고 말하는 것을 쉽게 만듭니다. 대사 앵커를 실행하는 정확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상 후 한 시간 이내에 최소 삼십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이것은 타협할 수 없습니다. 달걀 하나에는 단백질이 육 그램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달걀 하나를 먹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삼십 그램에 도달하려면 다섯 개의 달걀이 필요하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렵습니다. 대신 여러분은 여러 출처를 결합해야 합니다. 좋은 프로토콜은 달걀 세 개, 십팔 그램의 단백질, 아, 그릭 요거트 또는 코티지 치즈 한 그릇, 또는 물이나 아몬드 우유에 섞은 유청 단백질 분말 한 스쿱을 결합하는 것입니다. 대안으로 저녁 식사에서 남은 닭고기나 스테이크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아침 식사 음식이 꼭 아침 식사 음식일 필요는 없다는 규칙은 없습니다. 이 식사 동안 별표 별표 맨 탄수화물, naked carbohydrates, 별표 별표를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토스트, 주스, 바나나는 안 됩니다. 먹는다면 하루 중 나중으로 미루십시오. 여러분의 아침 연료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대사 시계를 재설정하고 인슐린 기본 수치를 낮게 유지하며 근육이 스스로 복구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기억하세요. 근육은 여러분의 주요 대사 기관입니다. 단백질을 적게 먹으면 근육을 잃고 대사율이 떨어지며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됩니다. 단백질을 최우선으로 함으로써 여러분은 근육을 보호하고 몸이 연료로 체지방을 태우도록 강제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다섯 단계를 실행한다면 단백질 앵커로 시작하여 수면 개선, 음식 순서 정하기, 식후 걷기, 식초 해킹 사용, 여러분은 가능한 모든 각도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굶주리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생물학적 기계가 설계된 대로 기능하도록 올바른 투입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고통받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그것을 막고 있던 인슐린 장벽을 낮췄기 때문에 지방이 녹아내리기 시작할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댓글에서 저에게 완전히 솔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식사로 무엇을 먹었는지 정확히 되돌아보세요. 그것은 토스트나 시리얼 같은 탄수화물 재앙이었습니까? 아니면 실제로 삼십 그램 단백질 목표를 달성했습니까? 우리가 다룬 다섯 단계 중 내일 시도하기로 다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우리는 그것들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